진짜 중요한 거. 그럼 우리는 이걸 알면서도 왜 못해요? 왜 못하고 있어? 우리 왜 실행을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까? 여러분, 한번, 한번 해봐 주시겠어요? 우리는 왜 이 실행이 중요하다는 걸 알면서도 실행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실행을 방해하는. 네. 실패에서 오는 사회적 시선에 대한 두려움. 아, 맞아. 실패의 두려움. 게을러서, 게을러서. 맞아. 게을러서, 게을러서. 저는 크게 일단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하고, 이거는 상담을 해보면서 공통적으로 답변하시는 것들을 좀 큰 카테고리로 나눴을 때 두 가지 정도. 하나가, 하나가 뭐냐면, 방금 말씀하셨던 게 실패에 대한 두려움. 실패의 두려움이 하나가 있고, 이거는 부족, 완, 극단, 극단적으로 완벽주의. 뭔가 부족하다. 요게 실행을 미루는 원인 중에 핑계로 되는 것들 중에 요게 정말 많아요. 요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뭔가 실행을 하자니 내가 부족한 거예요. 그러니까 부족한 뭐죠? 채워야 되죠. 채우려면 뭔가를 또 찾아서 공부하고 준비를 해요. 그런 시간들만 계속 채워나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당장 뭔가를 할 수 있는 기술들과 어떤 능력들이 충분하신데도 불구하고 제가 뭐 한번 해보세요라고 얘기하면, 아, 저는 아직 부족해. 아, 저 아직 공부할 게 더 많아요. 아, 저보다 훌륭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제가 어떻게. 이런 얘기를 진짜 하고. 그리고 또 하나가 요거, 실패의 두려움. 사실 다 비슷한 내용이지만 실패의 두려움은 내가 일단 했는데 뭔가 그 결과물이 내가 원하는 결과물이 안 나오는 게 싫은 거예요. 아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리고 누군가가 내가 한 결과물을 놓고 뭐 한 소리를 한다. 이런 것들이 싫은 거예요. 뭔가 잘못될까 봐. 요 두 개가 제가 가장 큰 원인으로 보는데, 자, 요게 아까 저 말씀드린 학교에서 전반. 여기서 오는 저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자, 부족하다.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이 기준이죠. 기준이 있으니까 부족하다고 느끼겠죠. 이거 누가 정한 겁니까? 누, 누가 정한 겁니까? 자기가 정, 자기도. 자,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전자책 쓰는 거 있죠. 어, 저 전자책 쓰라고 정말 많은 분들에게 권유를 하는데, 제가 봤을 때 충분히 전자책을 쓰실 수 있을 것 같은 분들에게 어, 전자책 한번 써보세요라고 얘기하면 열에 한 일곱, 여덟 명 제가 무슨 전자책을 씁니까? 저는 아는 게 별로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아는 게 많거든요. 근데 이분이, 이분이 자기가 아는 게 별로 없어요. 이 기준이 자기도 모르게 높게 가요. 왜 그냥 막 그냥 다 내려놓고 좀 못 쓰면 어때요? 못 쓰면 어때요? 좀 실패하면 어때요? 실패했을 때 우리가 두려운 이유는 학교에서 공부를, 공부를 못한다던가 시험을 쳤는데 성적이 떨어진다 하면 우리는 어떻게 했죠? 학교에서 혼났습니다. 막 체벌, 체벌도 막 받았죠. 그게 어렸을 때 그런 경험들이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가져왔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니, 실패가 좋은 거다라고 우리는 머리로 알고 있는데 어렸을 때 그 경험들 때문에 이게 본능적으로 싫은 거예요. 근데 정말 우리가 성공을 하기 원한다면 이 두 개를 철저하게 깨셔야 돼요. 제가 이 얘기를 왜 말씀드리냐면 일단 이거를 인지하면 다음 행동에 개선하기가 쉬워요. 즉, 자, 뭔가를 실행을 하려고 하는데 아, 나 이거 부족한 거야 라는 생각이 들었어. 이렇게 끝나버리면 실행을 못하겠죠. 근데 어, 나 이거 부족한 것 같아서 잘 못할 거야. 좀 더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 그런데 어, 그래, 퍼브 강의에서 어, 부족하다고 느끼는 게 방해하는 요소라고. 어, 지금 나는 나의 실행을 방해하는 그런 감정이 생겼네. 아, 그럼 이거 일단 무시하고 한번 해보자. 적을 우리가 인지, 인지하면 그 적을 물리칠 힘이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명확하게 해보자. 실패의 두려움, 이거 못하면 좀 어때요? 결과가 안 나오면. 아, 물론 좀 짜증나겠다. 결과가 안 나오면. 이런 거죠. 자, 아까 키워드 계속 얘기를, 키워드를 내가 기준을 배웠는데 이 포스팅이 계속 나와. 이 기준대로. 근데 퍼브가 일단 하라고 해서 해봤어. 이 기준 없이. 근데 상위 노출이 되나요? 되겠죠. 짜증나요. 짜증나는데 아까 실행은 뭐라고요? 계속하는 거라고.
어, 계속 하라고 하니까 한 번 더 해봅니다. 이번에는 키워드를 안 찾아서 해보니까 상위 노출이 안 되니까 어, 이번에는 키워드 찾아서 한번 상위 노출 해봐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그래서 다시 쓰려고 하는데 또 어려워, 키워드를 해보니까. 그래서 아, 하기가 싫어져. 뭔가 키워드를 완벽하게 갖춰야 될 것 같은데 키워드 기술을 그걸 당장에 못 넣을 것 같아. 어, 지금 방해하는 감정이 생겼네. 어, 근데 퍼브가 그래도 해보라 했으니까 그냥 한번 해보자. 근데 또 어떻게 되죠? 이러면 당연히 또 실패를 하겠죠. 그럼 이걸 반복을 하게 되면 아주 재밌는 현상이에요. 이때 아이씨 짜증나는데 한번 진짜 적용을 해보자 하면서 적용을 하는 순간 실패든 성공이든 하다 보면 변화가 생깁니다. 이것 때문에 실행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실패를 두려워하는 감정은 오히려 내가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왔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쨌거나 우리가 지금 제가 이건 말씀드린 이유는 방해하는 요소를 인지하기 위해서 두 개를 말씀드렸어요. 지금 앞으로 여러분들이 그러면 뭔가 실행을 할 때 한번 잘 생각해요. 내가 뭔가 실행을 할 때 이 실행을 방해하는, 즉 뭔가 미루고 있다. 뭐 하려는데 미루고 있다. 그럼 미루는 원인을 한번 잘 살펴보면 이거 아니면 이거. 어, 내가 쓸 수는 있는데 어, 썼는데 사람들이 반응이 안 좋네. 썼는데 내가 원하는 결과 안 나오면 어떡하지? 상관없이 그냥 하는 거야. 어, 뭐지? 어, 이 생각은 실행을 방해하는 요소는 오케이, 그냥 가자. 위에 거. 아, 내가 하려고 하니까 여기 좀 이 내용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채워야 될 것 같은데. 아, 내가 실행을 하려고 하니까 이걸 공부를 좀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어서 미뤄지고 있다. 어? 이것도 지금 내가 뭔가 완벽하고 부족함을 느끼고 잘하려고 하네. 어, 이것도 오케이. 그냥 있는 데서 하자. 라고 인지, 인지만 하셔도 여러분들 변화가 크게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럼 구체적으로 우리가 이제 인지를 했다 쳐요. 그러면 지금 바로 움직일 수 있는.